기록된 대로 우리 오른손 높이 들고 믿음의 고백 선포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자입니다. 아멘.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 복을 받는 우리 성도님들과 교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성도님들과 인사 한번 할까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합니다. 인사하겠습니다. 네, 오늘 예배 잘 오셨습니다. 베풀어 주시고 하나님의 복과 은혜 우리에게 주실 줄 믿습니다. 지난 한 주간은 전교인 특별 새벽기도회가 있었습니다. 창세기 12장 2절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로 복을 받음을 기억하고 창대하게 하리니 복이 될지어다. 너무 감사했고요. 그리고 마지막 날 우리 예배 참석 인원을 제가 보니까 47명이나 되는 우리 성도님들 많이 오셔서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숫자가 중요한 것은 아니지만 우리 예배당에 많은 성도들 모여서 예배하고 기도하니까 너무 마음이 좋더라고요. 이번에 제가 특별히 은혜 받은 것 개인적으로 있었는데 뭐냐면 사진 잠깐 보여주시면은요, 우리 첫날에요, 우리 남성연합구역이 특성한 거예요. 근데 저 뒤에 저 혼자 실실 웃고 있는 거 보이세요? <laughs> 얼마나 감사하고 얼마나 좋은지 이렇게 하나님의 교회를 위해서 애써주시고 새벽에 이렇게 저는 바둑돌인 줄 알았습니다. <laughs> 이렇게 나와서 귀한 찬송을 해주신 우리 성도님들께 너무 감사하고 수고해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하나님 앞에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올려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에 이런 복과 은혜 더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요한계시록에 기록된 소아시아 지역, 지금으로 이야기하면 튀르키예, 터키지요. 서쪽에 있는 7개 교회입니다. 일곱 별을 붙잡고 일곱 금촛대 사이를 거느리는 분 예수님이죠. 예수님께서 일곱 교회를 향하여 하신 말씀이 오늘 요한계시록의 말씀인데요. 저도 지난주 이번 주 계속 요한계시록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마음속에 어떤 생각을 했었냐면, 야, 내가 예수님에게 직접 편지를 받으면 어떤 느낌일까? 나도 예수님께 편지 한번 받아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지난 주간에 우리 그 교회에서 현관 앞 주차장에서 이렇게 바람을 쐬고 있는데 택배 차량이 하나 이렇게 들어왔어요. 그래서 택배가 저는 따로 시킨 게 없어가지고 택배 차량이 제가 서 있으니까 목사님이시냐고, 네, 그러니까 교회 택배 왔다고. 그래서 제가 시킨 게 없으니까 누구한테 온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이 송장을 보더니 하나님한테 왔대요. <laughs> 그래서 저 순간요, 아, 내가 하나님 앞에 편지 받으면 어떡할까 그 마음이 있었는데 택배 누구한테 왔어요? 하나님한테 왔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래갖고 그 택배를 받는데 순간 1초 사이가 무슨 영화 찍는 것처럼 하나님한테 왔다고 하니까 얼른 택배를 받고 사진 한 번만 보여주시죠. 송장을 이렇게 받았는데 그 송장에 받는 사람 있잖아요. 다음 사진.
배하나님이라고 <laughs> 배하나님. 우리 배하나님이 누구냐면 우리 여기 저 앞에 계시는 우리 반주자 우리 배하나 집사님 있잖아요. 배하나 집사님께서 카페에 어떤 <laughs> 물건을 컵 같은 걸 시켰는데 그 택배 아저씨가 하나님 앞으로 도착했다고. <laughs> 야, 그것도 한 하나님도 아니고 따블 배하나님. <laughs> 그래서 이번 주에 택배 받으면서 얼마나 제가 마음속에 야, 이렇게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 택배 보내주시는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해서 혼자 웃었습니다. 아무튼 우리 배하나 집사님 감사합니다. <laughs> 한 하나님도 아니고 배하나예요. 배하나님. 예수님의 첫 번째 편지는요, 에베소 교회가 받았습니다. 행위의 수고와 인내, 거짓 선지자를 배척하고 거짓 사도들을 가려냈고 인내하며 부지런히 섬겼던, 그러나 처음 사랑을 잊어버렸다라고 해서 하나님 앞에 예수님께 책망을 받았죠. 그래서 어디서부터 떨어졌는지 회개하고 처음 행위를 가져라, 첫사랑을 회복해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말씀은 두 번째 편지인데요. 그 지역은 서머나 교회입니다. 에베소 위쪽의 항구 도시고 우리나라로 치면 부산과 인천과 같은 아주 큰 항구 도시입니다. 먼저 편지에 쓰라고 하신 말씀하시는 분이 예수님인데 예수님이 스스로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성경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8절 말씀이 이렇게 기록됩니다. 서머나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처음이요 마지막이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가 이르시되 아멘. 예수님께서 자기 스스로를 두 가지로 설명해 주세요. 첫 번째로는 처음이요 마지막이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죽었다가 살아나신 이다. 우리 성도님들 처음이요 마지막이라는 말씀을 통해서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요한계시록 1장 8절 말씀을 보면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고 전능한 하나님이라. 계시록 22장 13절에 나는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마지막이요 시작과 마침이라. 우리 성도님들 잘 아는 것처럼 알파는요 그리스도어로 첫 글자가 알파고요. 그러니까 우리나라로 치면은 기역자죠. 영어로 치면 A고요. 오메가는 그리스도 알파벳의 마지막 글자, 영어로 하면은 옛날 말로 Z, 요즘 말로 하면 G가 되겠죠. 한국말로 하면 히읗이 됩니다. 그러니까 알파와 오메가고 처음과 나중이라고 하는 것은요, 예수님은 처음이시다, 창조주이시다. 그리고 예수님은 오메가이시다, 심판자이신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말씀에는 죽었다가 살아나셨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나를 위하여 십자가 지시고 죽은 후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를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말씀 8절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오늘 말씀 몇 절이죠? 8절 말씀입니다. 8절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창조주이시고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심판자이시며 예수님께서는 우리의 구원자 되심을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창조주이십니다. 심판자이십니다. 구원자이십니다. 오늘은 그 예수님께서 서머나 교회에게 편지하신 것을 통해서 세 가지로 하나님의 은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참된 행복은 외부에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다는 거예요. 참된 행복은 외부에, 바깥에 있는 게 아니라 내 안에 있는다. 우리는 행복을 이야기할 때, 기쁨을 이야기할 때 어떠한 조건이 충족되고 환경이 바뀌고 행복하면 우리가 그것에 대하여서 참된 기쁨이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예를 들어서 큰 집에 살고 비싼 차를 타고 세상의 성공을 누리면 행복할 것 같은데 실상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우물가의 여인이 그랬거든요. 어느 정도의 행복을 느낄 수는 있지만 본질적인 행복을 누릴 수는 없습니다. 왜냐하면 껍데기로는 행복을 누릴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말씀 성경 9절에 보면요, 서머나 교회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성경 보면 내가 네 환난과 궁핍을 알았다라고 이야기합니다. 서머나 교회가 환난을 당하고 궁핍을 당한 것을 알았는데 실상은 내가 부요한 자라라고 칭찬해 주고 계십니다. 그 당시 서머나 지역의 성도들은 로마 황제의 엄청난 핍박과 고난을 당했습니다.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고문당하고 멸시당하고 고통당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너의 환난과 궁핍을 잘 아는데 너는 가난한 자가 아니라 어떤 자라고 말씀하시죠? 부요한 자라. 성도의 마음속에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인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첫 번째 편지를 받았던 에베소 교회에게 말씀하신 처음 사랑을 회복하라 라는 말씀이 생각이 납니다. 우리가요, 예수님 처음 믿었을 때 그 옛날의 주변 환경과 외부적 상황이 지금보다 좋았을까요? 나빴을까요? 나빴습니다. <laughs> 엄청 나빴습니다. 근데 그때 처음 예수님 믿었을 때 교회만 갈 수만 있다면, 예배만 드릴 수만 있다면, 찬송할 수만 있으면 얼마나 행복했을까요? 동네가 교회가 멀어서 동네에 없어서 저 멀리 교회에 갔었을 때, 우리 남자들은요, 육군 훈련소에서 주일에 교회 갔었을 때 눈물 흘렸던 거 기억이 날 거예요. 추운 겨울에 방 동동 굴러가면서 교회에 가서 예배 드렸고, 아무리 비가 많이 오는 장마 홍수 기간도 바지를 무릎까지 올리며 비 맞으면서 교회 갔던 기억도 우리 성도님들 다 나실 겁니다.
환난을 당하고 궁핍을 당하고 서럽게 눈물을 흘려도 그때 교회에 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우리 눈물 닦아주시면서 우리에게 잘했다 칭찬하셨던 하나님의 은총을 우리 성도님들은 기억하실 줄 압니다. 환난이 있고 궁핍이 있고 핍박이 있고 어려움이 있어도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부요한 자였습니다. 그런데요, 지금은 평안합니다. 안정합니다. 교회 간다고 구박하는 사람도 없습니다. 그리고 세상에는 즐길 것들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지금 메말라 있습니까? 아니면 성령으로 부유해 계십니까? 환난도 없고 고난도 없고 핍박도 없고 어려움도 없는데 예수님을 처음 만난 나의 기쁨은 어디에 있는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를 메마르게 하는 것은 외부적 요인이 아니라 우리 안에 있는 예수 그리스도를 향한 우리의 마음임을 반드시 기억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어떤 것을 가졌고 어디에 살고 무엇을 먹는가가 중요한 게 아니라 지금 나는 영적으로 부요한가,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신가, 나는 말씀 안에 있는가를 우리는 점검해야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우리 성도님들이 영적으로 부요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러면 힘들고 어려운 일들도 주님의 이름으로 이겨낼 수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후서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그것을 겉사람과 속사람으로 비교하는데요. 고린도후서 4장 16절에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점점 낡아지지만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는도다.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라 어떤 것이라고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그러니까 우리는 맨날 주목하여 눈에 보이는 것들만 주목하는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눈에 주목해야 할 것은 뭐냐면 보이지 않는 것이고, 보이는 것은 잠깐이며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보이지 않는 것과 보이는 것이 있으면 여러분들은 어떤 것에 주목하시렵니까? 영원한 것, 보이지 않는 것에 주목하시는 우리 성도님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옛날에 많이 불렀던 복음성가 찬송인데요. 김민식 씨가 앨범을 냈던 첫사랑을 회복하세요라는 그 CD 앨범 중에 주와 함께라면이라는 찬송이 있거든요. 가사만 좀 보여주시겠습니까? 많은 성도님들 아실 거예요. 이 찬송의 내용은 이래요. 주와 함께라면 가난해도 좋아. 왜냐하면 참된 부요함이 내 맘에 가득하니까.
때로는 날 유혹하고 세상 바람 휘몰아쳐와도 나는 결코 잊을 수 없어 자비로운 주의 음성을. 2절 보면 주와 함께라면 병들어도 좋아, 참된 강건함이 내 앞에 가득하니까. 때로는 날 넘어뜨리려 거친 파도 휘몰아쳐와도 나는 결코 놓을 수 없어 따사로운 주의 손길을. 3절은 이렇게 돼요. 내 맘 아시는 주 항상 함께 계셔 약한 내 영혼에 위로와 능력 주시네. 가난해도 병이 들어도 시련의 밤 어둡고 깊어도 나는 결코 떠날 수 없네 아름다운 주의 나라를. 아멘. 너무 극단적일 수도 있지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환난과 궁핍이 일어나도 우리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가 있으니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부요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는요, 오늘 말씀 가운데서 성도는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 서머나 교회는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 그 중에서 엄청난 핍박을 당했는데 9절 하반절 말씀을 좀 보겠습니다. 성경 보면요, 자칭 유대인이라고 하는 자들이 비방도 알거니와 실상은 그들은 유대인이 아니었고 사탄의 회당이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10절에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아멘. 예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옥에 갇히고 고통을 당할 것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합니다. 우리의 신앙을 점검해 봐야 됩니다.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라고는 하지만 우리는 축복의 길, 영광의 길만 가려고 합니다. 궁극적이고 최종의 길은 그 영광의 길이 맞습니다. 그러나 그 영광의 길을 가는 과정은 쉬운 길이 아니라는 것을 성경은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예수님께서도 예수님의 제자들에게 예수님을 따라가는 길이 쉽지 않음을 마태복음 5장의 팔복을 선교한 마지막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5장 10절인데요. 보세요. 팔복의 마지막이에요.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은 그들의 것이라. 나로 말미암아 너희를 욕하고 박해하고 거짓으로 나를 너희를 거슬러 모든 악한 말을 할 때에 너희에게 복이 있나니 기뻐하고 즐거워해라. 하늘에서 너희의 상이 큼이라. 너희 전에 있었던 선지자들도 이와 같이 박해를 당했느니라. 아멘. 누가복음 9장 23절 말씀도 이렇게 말씀합니다. 또 무리에게 이르시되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누구든지 제 목숨을 구원하고자 하면 잃을 것이요 누구든지 나를 위하여 제 목숨을 잃으면 구원하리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때로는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에게 고난과 멸시와 우리의 십자가를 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가야 할 때도 있음을 기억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오늘 10절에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라고 이야기합니다. 성경에 나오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많은 핍박을 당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것처럼 다니엘만 보더라도 사자굴에 집어넣고 그 친구들을 풀무불에 넣고, 2000년 전에 로마는 십자가 형틀에서 예수님 믿는 사람을 죽였고 사람의 몸을요 톱으로 켰다라는 성경의 기록도 있습니다. 근데요, 이것은 성경의 기록만이 아닙니다. 우리나라에요 100년 전, 아니 80년 전 일제강점기에 신사참배를 반대하다 독립운동하셨던 많은 목사님들이 일제에 의해서 고문을 당했던 것도 우리는 기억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작년 여름에 서대문 형무소를 다녀왔거든요. 그곳에 보면서 몇 장 사진을 좀 정리해 봤는데 사진 좀 보여주실까요? 우리 선교사님들 그리고 목사님들 그리고 독립운동가들이 어떤 고난을 당했냐면요, 저기에는 많은 고문들이 있어서 불로 지짐을 당했고요. 그리고 제가 늘 말씀드렸잖아요. 정말 얇은 쇠꼬챙이 바늘 같은 것으로 요 손톱과 살 사이를요 눌러 찌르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사람이 신사참배할 때까지, 그리고 예수님 안 믿는다고 할 때까지 저런 대바늘로 예수님 믿는 사람을 고문했습니다. 다음에는요, 아이들이 체험을 하는 건데 저렇게 웃고 있는데 우리 독립운동가들과 예수님 믿는 목사님들의 저렇게 머리에 손을 씌우고, 머리에 씌우고 손을 묶어서 두들겨 폅니다. 그리고 세 번째 사진은요, 벽관이라고 하는 것이 텔레비전에 나온 적이 있더라고요. 관을 세로로 세워놔요. 그리고 나서 저기 안에다 넣어놓고요, 하루, 이틀, 사흘, 나흘, 닷새, 일주일이 넘도록 저기 안에서 저렇게 세워놓고 문을 닫는 거예요. 그런데 주저앉고 싶은데 관이니까 주저앉아요, 못 앉아요? 못 앉습니다. 100년 전만 해도 우리나라에 예수 믿는다고 저러한 고통을 당했습니다. 다음 사진은요, 우리 성도님들 잘 아는 물 고문 사진이죠. 저게 서대문 형무소에 있는 것을 사진으로 찍어 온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사진은요, 송곳 상자인데요. 저렇게 들어가 있는 송곳이 꽝꽝 찔린 상자가 있는데 저기 안에다가 예수님 믿는 사람을 넣어놓고요, 저걸 굴렸어요. 그럼 저기 안에서 믿음을 가진 성도님들이 얼마나 괴로웠을까.
신사참배를 반대해서 끝까지 믿음을 지켰던 여러분들이 잘 아는 손양원 목사님, 주기철 목사님 모두 저런 고문을 당하셨습니다. 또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손양원 목사님과 주기철 목사님 일대기를 보면 사형을 집행하기 전날에요, 하룻밤에 외박을 시켜줘요. 그리고 집으로 보내줍니다. 그리고 사랑하는 가족을 만나게 해줘요, 잠깐. 그리고 사람의 마음의 모든 것이 무너지게 한 다음에 너가 지금 신사를 참배하고 예수님을 부인하면 어떻게 해주겠다? 풀어주겠다. 해방 이후에 6.25 전쟁 때 교회를 지키시다가 공산당에 의해서 죽창으로 찔려 죽임을 당하셨던 진도의 문준경 전도사님 이야기도 우리 성도님들은 잘 아실 줄 믿습니다. 그런데 지금은요, 우리에게 종교적 자유가 있고 대한민국에서 이러한 환난과 핍박은 찾아보기 어렵죠. 교회 나온다고 누가 나를 진짜 죽창으로 찌르고 벽관에 넣고 손톱을 꼬챙이로 찌르고 물 고문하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저도 하나님 앞에 늘 이런 고문 안 당하게 해달라고. 왜냐하면 죽는 거는 하나도 안 두려운데 이 아플 거 있잖아요. 그건 너무 두려워서 저도 참 마음이 어려워요. 근데요, 우리가 고난을 당하는 것을 두려워하지 말 것은요, 성경은 10일 동안만 환난을 당한다라고 기록되고 있어요. 즉, 환난은 영원한 것이 아니라 끝이 있다. 자기 죄를 지어서 들어간 감옥도요, 퇴소하는 날이 있고요. 남자들 끌려 들어가는 군대도 제대하는 날이 있고요. 힘든 노동을 하는 노동자도요, 퇴근하는 시간이 있습니다. 즉, 우리가 고통을 견딜 수 있는 소망이 뭐냐면 바로 끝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천국에서 영생합니다. 영원히 살아요. 그런데 예수님 안 믿고 지옥에 간 사람은 어떻게 되나요? 천국에서만 영원히 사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우리가 전도해야 할 이유가 여기에 있죠. 지금 우리가 고난 가운데 있더라도 참을 수 있는 것은, 예수님 때문에 목숨 바쳐 살 수 있는 것은 조금 오해를 당하고 사람들이 내 마음 몰라주고 내 뜻과 내 의지가 실현되지 않더라도, 내 맘대로 되지 않더라도, 하나님의 일을 하다 보면 때로는 욕을 먹을 수 있더라도, 세상에서 조금의 재정의 어려움을 당하고 몸이 조금 아프더라도, 그리고 명예를 잃어버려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두려워하지 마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열흘이면 끝이 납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가신 그 영광의 빛이 우리에게 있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복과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때로는 고난이 와도 견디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는요, 성도는 죽도록 충성한다라고 성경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는 성도는 이제 할 것은 딱 하나입니다. 나를 일꾼으로 부르신 예수님께 죽도록 충성하는 것입니다. 오늘 10절 하반절 말씀에 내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주리라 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요즘 중고등학생 아이들이요, 시험 기간이더라고요. 그래서 시험 공부할 때 저는 우리 아이들에게 꼭 해주고 싶은 얘기 중에 하나가, 공부 열심히 하는 거 정말 중요한데 시험 공부할 때 정말 중요한 건 뭐냐면요, 출제자의 의도를 파악하는 거예요. <laughs> 출제자의 의도. 시험 문제를 내는 사람이 어떤 문제를 내고 어떤 답을 써야 하는지를 잘 알아야 우리는 시험에 만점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즉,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도 출제자의 의대로 답을 쓰지 않으면 점수를 잘 맞지 못하거든요. 그러면 우리의 일생의 마지막 때에 우리의 삶도 평가받게 되어 있거든요. 왜냐하면 한 번 죽는 것은 정해진 것이고 그 후에는 뭐가 있기 때문에요? 심판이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의 일생이, 우리의 삶을 누가 평가하고 상 주시는 분인지를 아는 것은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중요합니다. 내게 상 주시는 분, 나의 삶을 채점해 주시는 분은 하나님인 것을 우리는 믿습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 하반절 말씀에는 이렇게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요한계시록 22장 12절에 보라, 내가 속히 오리니 내가 줄 상이 있어 내게 있어 각 사람에게 그가 행한 대로 갚아주리라. 아멘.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고 성경에는 분명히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어려운 것이 아니라 내게 상 주시는 분 하나님께 잘 보이는 거, 그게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입니다. 세상에서도 누가 좋으면 그 사람에게 사랑받으려고 하고 인정받으려고 하고 그 사람에게 잘 보이려고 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삶이 마지막 되고 우리의 삶이 정리되는 그날 내게 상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라는 것을 안다면 우리는 성경의 말씀처럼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생명의 관을 주리라 라는 말씀을 꼭 기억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요즘 인터넷 방송이나 유튜브 같은 거 보니까요, 저도 잘 보지는 않는데 좀 재밌더라고요. 어떤 사람이 이렇게 실시간으로 유튜브에 나와서 이렇게 채팅을 읽으면서 소통을 합니다. 어떤 사람이 10,000원을 딱 보내줘요, 그 사람한테. 그러면서 춤을 춰보라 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막 춤을 춰요. 5만 원을 보내주면서 너 물구나무 서봐라. <laughs> 그러니까 물구나무를 서요. 그리고 10만 원을 보내주면서 먹지 못하는 거 먹어보라. 그러니까 그거를 먹더라고요. 물질만능 시대에 바라보면서 조금 섭섭하기도 했는데 그 영상을 바라보면서 이 사람은 저 사람이 내게 돈 주니까 그 행동을 하잖아요. 그런데 과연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의 행동의 동인과 우리가 어떤 일을 해야 하는지 점검해야 하는 것, 우리에게 상 주시는 분이 누굴까를 아는 것은 우리 신앙생활의 굉장한 핵심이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디모데후서 4장 7절 말씀에 사도 바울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보세요. 나는 선한 싸움을 싸우고 나의 갈 길을 다 마치고 믿음을 지켰으니 이제 후로는 나를 위하여 의의 면류관이 예비되었으므로 주 곧 의로우신 재판장이 그날에 내게 주실 것이다. 내게만 아니라 주의 나타나심을 사모하는 모든 자에게도 하나님께서 주신다라고 우리의 삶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에 귀 있는 자들은, 오늘 말씀 11절 하반 11절이죠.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귀를 활짝 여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참된 행복은 멀리 있는 것이 아니라 내 안에 있고, 우리는 믿음으로 고난을 이기며 죽도록 충성할 때 우리 성도들의 섬김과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날 것입니다. 주님의 충성 다하시는 여러분들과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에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복된 성도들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성도들의 섬김과 그 헌신이 천국에서 해같이 빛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